네, 텃밭유랑민입니다. 여기 보이는 게 성정도인이죠. 무화과입니다. 집에 삽목을 했는데 싹이 나고 뿌리가 생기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영상으로 보여드릴까 했는데, 그거 삽목하기 전에 영상이 없어서 지금 이제 요거도 잘라야 될 때가 됐고 해서 요걸 잘라서 삽목하는 영상을 그때 했던 방식과 똑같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했던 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를 때는 이 정도까지 뭘 덮어주면 좋은데 그게 딱히 안 될 때는 위쪽에 자르고 그거를 그 상처 치료제를 발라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 이쯤 자르고 얘도 이쯤 자르고, 보통 이렇게 자르고 나면 톱신 페스트를 발라주는데 전 톱신 페스트 말고 어디서 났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누가 전에 주신 것 같은데 영어를 찾아보고 그러니까 상처 치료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걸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두고 요거는 가져가서 옆에도 있는데 자르는 김에 다 잘라 버리겠습니다. 요거도 있고 얘도 이쯤에 잘라버리고, 자, 일단 전지가위, 칼, 라이터. 요건 이제 소독용이에요. 저는 이제 알코올 소독이나 그런 게 좀 귀찮아서 그냥 자불 소독을 합니다. 이렇게 불로. 그래서 자, 일단 소독부터 할게요. 저거는 다른 거 할 때는 소독 잘 안 하는데 저는 이제 이런 거 전지하거나 이럴 때는 소독을 좀 하는 편입니다. 좀 뿌리도 없이 뿌리를 내야 되는 힘든 상황인 놈들이 세균 감염까지 되면 억울하겠죠. 자, 여기서 잘라왔으니까 대충 여기쯤에 자릅니다. 이거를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잘라도 되고 마음대로 자르는데, 저쪽에 이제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자르고 자, 눈이 한 개, 요게 땅에 묻힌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한 개, 두 개, 두 개 위에서 자르고, 자, 다시 요게 땅에 묻힌다 생각하고 한 개, 두 개 여기서 자르고, 얘는 뭐 나중에 이거랑 할 때 같이 생각을 해보고요. 자, 여기서 자르고, 자, 요거 묻히고 요거도 묻힌다고 볼게요. 그럼 한 개, 두 개. 그리고 묻히고 묻히고 한 개, 두 개. 요거도 보류. 자, 여기서도 자, 묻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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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묻힌다고 볼게요. 그럼 두 개. 자, 여기도 묻히고 묻히고 한 개, 두 개, 이 정도. 자, 나중에 적어도 남는 자리에 꼽아줄 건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니까 제가 지금 준비한 게 8개거든요. 그럼 6개, 7개, 8개 요렇게 같이 꼽으면 되니까 얘도 삽수 제조를 할게요. 좀 묻히고 묻히고 한 개, 두 개. 이렇게 막 눈이 많죠. 이런 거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묻히고 세 개 받아도 이거는 올해 나온 가지예요. 요거는 딱 보니까 올해도 이제 늦게 제가 그 옮겨 심고 활착을 하면서 좀 따뜻한 기운이 있어서 난 거기 때문에 좀 많이 약합니다. 지금 까지 감기고 두 개 한 이 정도. 자, 요렇게 해놓고요. 자, 땅에 들어가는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입니다. 이렇게니까 자, 땅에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 눈 있죠. 필요 없습니다. 이것도 땅에 들어간다 그랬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땅에 들어가니까 필요 없고요. 자, 눈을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 살려야 될 눈 두 개. 그리고 밑에 부분은 저쪽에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릴게 이렇게 작업했어요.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자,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자른다고들 하죠. 이렇게 자르는 이유가 이 단면적을 넓히려고 하는 겁니다. 이 단면적을 넓힌다는 거에 이제 형성층이 드러나는 부분이 많아진다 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이만큼 있죠. 근데 양쪽으로 깎아버리면 얘가 더 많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택하고요. 다른 것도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보통 이제 무화과 할 때는 이렇게 많이 합니다. 저는. 그래서 보면 자, 무화과 삽수 제조할 때 여기 하얀 진액이 나오죠. 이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이거 손에 닿으면 알레르기 있는 사람은 간지러워요. 그러니까 장갑 끼시고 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저는 전에도 그냥 해봤는데 끈적끈적한 느낌이 상당히 싫어요. 그거 말고 뭐 저는 딱히 알레르기 반응은 없어서 그냥 하고 손을 씻는데, 처음 하시는 분은 웬만하면 장갑을 끼고 비닐 장갑을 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했고요. 알코올 램프가 있는지 모르고 초를 녹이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이 알코올 램프는 그 과학 실험할 때 봤죠? 학교에서 쓰던 그겁니다. 아주 싸요. 얼마 안 하니까. 이렇게 산발이 다 해서, 요거는 이제 그 고기 불판에 양념종지고요. 그 안에 이제 초 쓰다 남은 똥가리들을 넣어서 녹인 거고요. 요렇게 알코올 램프를 쓰면 됩니다. 없으신 분은 이렇게 저처럼 초를 하나 사서, 이거 거기 흔히들 가는데 거기 있는 거죠. 초를 키면은 여기 요렇게 요 부분에 이제 촛농이 녹아요. 요 촛농을 쓰면 돼요. 이게 색깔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촛농의 색깔이 좀 들어가야죠. 그러면 이제 뭐 요거 찍을 때도 좋으니까. 자, 물에 잠깐 담궈 놨어요. 단면을. 요 부분에서 이제 끝에서 진액이, 하얀 진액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그냥 그대로 촛농에 찍으면 촛농이 잘 안 묻어요. 그래서 휴지로 한번 닦아내고 이 거꾸로 잡고 여기 이렇게 담궈요. 담궜다 꺼내면, 자, 보이죠? 흰색인 것보다 파란색을 약간 섞으면 이쪽이 더 잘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수분 증발을 막는 거예요. 자, 이런 작업을 해줍니다. 페트병입니다. 페트병인데 생수 페트병이고요. 요렇게 이제 고기 지기 시작하는 부분에 잘랐고요. 뭐 손 다치지 말라고 테이프 처리해 줬는데, 뭐 실내에서 쓸 때는 몇 년을 써요, 안전하게. 근데 이게 햇빛에 노출되면 요 테이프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밖에 두실 분은 테이프 처리를 별로 권장하지 않고요. 이제 실내에 두실 분은 자주 손이 여기 이렇게 베일 수도 있으니까 처리해 주는 것도 괜찮고요. 뭐 불 같은 걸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밑에는 구멍을 많이 뚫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인두 있죠. 인두로 달궈서 그냥 뽕뽕 뚫으면 쉽게 뚫려요. 뭐 드릴로 뚫는 분도 계신데 드릴보다는 차라리 전기 인두가 빠르고 안전합니다. 대신 창문 열어놓고 하셔야 돼요. 냄새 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총 8개를 준비를 했고요. 8개에, 자, 여기 빨대입니다. 빨대. 그 버블티 같은 거 먹으면 굵은 빨대 있죠. 그 놈입니다. 자, 요놈을, 자, 아까 보시면 여기까지는 들어가도 상관없고 이제 요 두 개만 위로 나온다 했잖아요. 이 정도. 자, 여기서 쑥, 이 정도 이렇게 꼽습니다. 자, 여기도 대충 여기까지니까 이만큼, 이 정도. 여기는 여기가 살려야 될 눈이니까 요 정도 넣으니까 요만큼.
특이하죠? 요거 제가 만든 거예요. 저는 걸어서 여기 상추 한 포기 심으면 상추 제법 클 때까지 밑에가 뿌리가 가득 찰 동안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 키우던 건데, 여기도 이렇게 여기 살려야 되는 눈이 여기 있네요. 자, 이제 남는 것들 얘들 그냥 꼽을게요. 여기 요 눈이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만큼, 요 눈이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 이만큼, 요 눈이 나와야 되니까 이만큼. 자, 여기도 나와야 될 눈 밑에를 잡고 이만큼 꽂아줍니다. 나와야 될 눈 밑에를 잡고 이만큼. 이렇게 줘서 여기 꼽았던 부분에 차 깔아앉게끔만 해주고 저면관수식으로 밑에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요 사이 공극만 없애주고 밑으로 물을 가득 넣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물을 비워버리면 이 물로 여기 보시면서 이 정도 부어 놓으면 흙이 물을 당겨서 촉촉해집니다. 그러고 나서 일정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기 남은 물이 있다 그러면 물을 비워주시면 됩니다. 자, 제 실험실로 왔죠? 제 방입니다. 얘네입니다. 얘네들을 날짜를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날짜를 확인해 보니까 요렇게 포트를 만든 게 11월 3일로 되어 있대요. 사진에 날짜를 보니까 11월 3일이었습니다. 3일이면 자, 3주차인데 이미 싹이 난 지는 좀 됐고요. 한 2주차쯤부터 났을 거예요 아마. 요렇게 두 개를 살린다 그랬죠 제가. 그런 것처럼 딱 두 개가 요렇게 살죠. 자, 여기도 보시면 네, 한 개, 두 개, 그렇죠? 여기도 한 개, 두 개가, 두 개째가 요 밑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 요런 식으로 여기 한 개, 두 개, 요런 식으로 꼽았어요. 저 지금 오늘 보여드린 거랑 똑같이 작업을 했고요. 작업하는 방식은, 자, 이제 뿌리가 어떻게 됐냐, 이게 3주차인데, 자, 요걸 하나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뿌리, 뿌리, 예, 뿌리들. 이렇게 뿌리 형성이 잘 돼요. 이 실온이 20도 정도만 유지를 해주면 겨울이라도 돼요. 지금 이제 11월 말이잖아요. 그럼 12월 말에 제가 오늘 꼽았는 거, 저거 싹이 트는 거를 다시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싹이 터요. 싹이 트면은 일단은 이게 자체 수분 가지고 싹이 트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페트병이라서 보이죠, 뿌리가. 자, 요걸 요렇게 해놓은 이유는 뿌리가 요렇게 있으면 일반 햇빛이면 탑니다. 근데 시커멓게 뿌리도 목질화 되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말라고 이거 안 해놔도 되는데 저는 한 개만 이렇게 실험군으로 해놨어요. 뿌리 형성이 더 잘 되고 뿌리 손상이 적어서 일부러 해놨는데, 자, 그냥 비닐이에요. 자, 보시면 뿌리 형성이 더 잘 됐죠. 실하게 이렇게. 그래서 뭐 처음 하시는 분은 요거로 한번 쌓아놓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색종이나 뭐 마분지 까만색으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서, 전에는 어떻게 썼냐면 그 사각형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이렇게 딱 넣어서 딱 다 끝나면 꺼내고 확인하고 다 넣고 이런 식으로 썼거든요. 비닐로 쌓아놓으면 돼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한 개, 두 개 싹이 이렇게 나죠. 계속. 이거는 이제 승정 도우인 품종이고요. 자, 보시면 영상에 등장했던 국화 실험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요놈, 예, 바나나 품종이죠. 전에 등장을 했던 거. 처음에 왔을 때, 자, 목질화된 부분 이후에 나온 부분. 원래는 처음 나오는 잎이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색깔도 이제 얘도 약간 연한 색으로 돌아왔는데 진한 색으로 세 장 붙어 있었어요. 한 장은 제가 <laughs> 영상 찍는다고 밑에 부분 걸 뜯어버렸고요. 이렇게 세 장 정도 달린 상태에서 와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 네 개가 지금 났는 거예요. 여기서 이 방에 들어와서 네 개가 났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요거는 기존에 있던 잎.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을 합니다. 처음에 왔을 때 나무는 자, 완전히 목질화가 됐죠. 그리고 위로 올라갈수록 연한 색입니다. 그런데 더 굵죠? 이렇게 자라고 있는 이쪽에 새순 쪽이 더 굵게 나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것보다 더 굵은 상태로 올라가고 있고요. 아주 정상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요 놈이 조금 커지면 여기서 또 하나 나올 거고 또 하나 나올 거고, 이 생장점이니까 계속 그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실온에서 어느 정도의 빛만 유지가 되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삽목 같은 경우는 이 라이트가 필요가 없어요. 없어도 되는데 저는 이제 이게 얘는 얘하고 얘 때문에 있는 거지 이 삽목은 상관없어요. 그래서 삽목은 여기다가 이렇게 놔뒀어요.
그냥 주방에 한 켠에 올려두시면 돼요. 온도만 유지되면 뿌리가 생기니까. 뿌리 생기고 햇빛이 없어서 좀 약하면 창가 쪽에 놔둬서 이제 잎을 좀 받다가 봄 되면 얘를, 이 뿌리가 많이 돌아요, 봄에. 그러면 막 억지로 꺼내려 하지 마시고 그냥 이걸 잘라 버리세요. 잘라서 통째로 꺼내시고 요렇게 요렇게 자르고 통째로 꺼내시고 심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봄에 삽목을 했는 것보다 조금 더 일찍 활착을 해서 좀 더 빨리 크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필요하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지금 여기 6개도 지금 이제 갖다 심을 때가 꼭 걱정을 해야 될 상황이고 땅이 없으니. 근데 저기 이제 뭐 거의 열 몇 개를 또 해놨는데 이렇게 되죠. 워낙 잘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나중에 해서 선물 드리고 뭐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땅이 별로 없는 관계로 이걸 다 소화가 안 됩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촬영을 하는 거지, 제가 뭐 이제 감씨앗도 뭐 어제 심을 때 엄청나게 많이 심었지 않습니까? 그거 다 발아되면 좀 감당 안 돼요. 뭐 접목시켜 가지고 삽수는 많아요. 동생 농장에 이제 뭐 대봉도 있고 단감도 있고 해서 거기서 갖다 붙이면 되는데, 문제는 붙여서 살면 제가 뭐 그걸 따로 개인적으로 팔지 않기 때문에 처치곤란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농장이 있거나 주변에 가까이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제 농장에 놀러 오시고 이러면 제가 선물로 드리고 할 수는 있는데, 딱히 참 감당이 불감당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무화과, 얘는 승정도우인이고요. 승정도우인의 그 삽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많은 영상들이 유튜브에 있는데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시면 겨울에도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실내에서 유지한다 생각하고 소량으로 해보실 거잖아요. 어차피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제 취미삼아 텃밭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집에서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 텃밭유랑민이었습니다.